오늘의 주인공 이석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에 시원한 머리가 신수력이 너무 강해요. 목표는 자제하는 김소영! 김소영! 아니야! 아니야! 하고 아니, 있어요! 조수미 씨입니정 성악 전공이니까 아, 오지 이렇게 간구란 발음으로 바뀌게 돼 청아! 김청아! 아니, 안에서 아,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야? 아, 그날 아 없는 거예요. 사람 대 사람과 하는 승부욕은 없어요. 제 자신과 아, 싸우는 아, 그런 소풍아 이겼다. 아, 야너 오늘 이기는구나. 아, 띠띠띠 아, 이 후에 한줄 적었어. 아, 한 번만 딱더 듣고 싶다. 한 번. 딱한 번. 나가주세요. 잘못 걸렸어 이건. 놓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. 어, 죄송해요. 아 어, 죄송해요. 어, 죄송해요. 우리 함께 어, 갈수 어, 없습니다. 나의 괴로운. 어, 괴로 아 하지 마. 실패. 가수들의